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일 수요일 저녁 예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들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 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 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으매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해서 지금 우리에게 완성된 완전한 천국이 주어졌느냐 하면 그렇진 않다. 또 구원받은 자도 아직은 이 세상에 살고 있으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난을 겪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십팔 절에 보면 현재의 고난인데 이것은 구원받은 자들의 고난입니다. 그래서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우리가 참고 견뎌야 되는 기간이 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통과하면 우리에게 앞으로 있을 영광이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할 수도 없을 만큼 굉장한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고난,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으로서 이 믿지 않는 세상, 죄악이 창궐한 세상 속에 살아가죠. 영적인 전쟁을 겪으면서 살아가잖아요. 그, 그런 고난들은 우리가 앞으로 그 고난의 과정이 끝나고 받을 영광을 생각하면 이 고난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런 말씀입니다.
십구 절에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이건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난다는 게 아니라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이 됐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감춰져 있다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이 이 세상 사람들 속에 감춰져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우리가 믿는 사람입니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지 않는다는 의미가 아니라 우리의 권세가 감춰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 예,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의 때가 올 때까지 지금은 잠깐 이 세상 속에서 우리 그리스도인의 권세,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가 잠깐 가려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인지 알지만 우리에게 얼마나 큰 권세가 있는지를 아직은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떤 때냐? 이십 절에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지금 우리가 세상 속에 살고 있잖아요. 그러면 세상 권세라는 게 있죠. 거기에 우리가 지금 굴복하면서 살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 말입니다. 자기의 뜻이 아니요 내 뜻이 아니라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지금 연단하고 계신 것이. 이 성경에 나오는 대상은 믿기 전의 상태가 아닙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된 자의 삶이 이 세상에서 현재의 고난을 겪으면서 산다는 것입니다. 그런 것도 다 이 세상의 허무한 것에 우리가 굴복하면서 사는 것도 다 하나님의 뜻이다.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그랬어요. 자, 그렇다면 로마서 팔 장 이 절에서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라고 이미 고백을 했는데도, 자, 우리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도 이 세상 속에서 겪으면서 살아가는 고난이 있잖아요. 자, 우리가 소망하는 바는 뭐냐면 온전해지는 것이다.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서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 우리의 소망이요. 또한 우리는 또 무엇을 바라봐야 되냐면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못한 사람들을 돌아보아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성령의 법으로 죄의 법에서 해방되었으면 이제는 그것을 아직 경험하지 못한 사람에게 그 길로 우리는 인도해야 됩니다. 또한 우리가 죄와 사망의 법에서 분명히 해방됐음에도 불구하고 나의 육신이 아직 세상 속에서 세상 속에 섞이면서 부딪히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는 거예요? 온전한 해방, 온전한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을 소망하며 나가는 것입니다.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는 고통을 겪으면서 살고 있습니다. 이 땅에 아주 완전한 백 퍼센트의 고통 없는 삶이라는 것은 여기에 존재하지 않는 것이죠. 우리가 그 과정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 되었다 그래가지고 우리의 환경이 갑자기 완전 천국으로 변하는 건 아닙니다. 그 과정 속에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바다 건넜다 그래가지고 바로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이 아닙니다. 광야 생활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이십삼 절에 보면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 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자, 이 말은요, 이미 우리는 십오 절에 하나님의 자녀되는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이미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을 수 있는 권세를 받았습니다. 양자의 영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십삼 절에는 이미 받았는데도 양자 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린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구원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미 이룬 구원이 있고 이루어가는 구원이 있습니다. 이미 우리는 구원을 이루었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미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닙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구원받은 자의 삶이 시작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성장을 향해서 나아가고 완성된 구원을 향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십삼 절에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우리가 이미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속으로 탄식하며 지금 살아가는 거예요. 뭘 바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 될 것. 이미 자녀가 되었는데 이제는 완성된 구원을 향하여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린다 그랬습니다. 이미 속량, 죄사함 받았는데도 또 완성된 구원을 향하여 나아가는 것이 이미 구원받은 성도들의 삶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서 소망을 가지고 인내하면서 또 연단을 받고 그 안에서 장성한 분량으로 자라가는 과정 속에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여기 보면 이미 얻은 구원에 대해서 또 언급이 되어 있죠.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보이는 것은 뭐냐면 이 세상 것입니다. 우리가 이미 받은 구원은 이 세상의 물질이나 명예 그것이 아니잖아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여기는 또 뭐예요? 앞으로 장차 있을 완성된 구원을 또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로마서 팔 장에는 이 두 가지가 함께 섞여 있습니다. 이미 받은 구원, 이미 하나님의 자녀됨, 이미 죄와 사망의 법에서 그리스도의 성령의 법으로 해방된 자. 그러나 그것이 완성이 아니고 이제는 새로운 삶의 시작이다 그 말이죠. 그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는 아직 이 죄악이 창궐한 세상 속에 살면서 악과 부딪히면서 살아갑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고난이 있습니다. 그리고 허무한 데 굴복할 수밖에 없는 환경들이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죠. 그래서 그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탄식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 나오는 여러 단어들이 그것을 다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지금 현재 보지 못하는 것, 영적인 것, 장차 우리에게 다가올 영광, 그 놀라운 영광을 바라보면서 현재의 삶을 인내하면서, 그래서 오늘 이십오 절의 마지막 말씀이 소망을 가지고 지금 현재 눈에 보이지 않는 그것을 향하여 그 큰 영광을 바라보면서 참음으로 그때를 기다리는 삶이 지금 우리의 삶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 되었다 그래가지고 우리 삶의 모든 어려움이 갑자기 사라지고 내가 완전한 천국을 누리냐? 그렇지 않다 그랬죠. 그래서 로마서 팔 장은 우리가 해방되었습니다라고 고백하고 나서 다시 그런데 우리의 삶은 지금 고난 속에 있지 않느냐? 우리는 허무한 데 굴복하면서 살지 않고 있느냐? 우리는 고통을 겪고 있지 않느냐? 우리는 탄식하면서 살고 있지 않느냐? 그런데 소망이 있다 우리는. 그래서 기다리며 인내하며 우리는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는 소망 속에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이 땅에서의 삶의 모습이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고, 이 말씀이 우리를 위로해 줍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힘을 줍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오직 소망은 하나님께만 있음을 바라보고 나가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서 이미 구원받은 우리들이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부여하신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충만한 영성을 가지고 우리가 오직 영적인 전쟁 속에서 승리하며 선한 것으로 악을 이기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복된 자녀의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마음 가운데 들어와셔 하나님이여, 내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이미 누렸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험한 세상에서 죄악과 싸우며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때로 우리는 고난을 당하며, 때로 우리는 탄식하며, 때로는 허무한 데 굴복하며, 때로는 고통을 겪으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에게 장차 나타날 영광과 비교도 할 수 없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그것을 믿고 그것을 소망 가운데 바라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 세상 가운데 모든 삶을 하나님이 지켜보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늘 복된 길로 인도하고 계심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존귀한 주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귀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이 이 시간에 고통 속에 있을지라도 소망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바라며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는 복된 믿음의 식구들, 주의 자녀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